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TV입니다. 최근 문재인 전 대통령이 회고록을 써서 지금 언론 보도가 많이 되고 있죠. 뭐 주제별로 뭐 이런 점들 저런 점들 비판적인 내용도 많이 나오고 본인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비판적인 어떤 여론을 전달하는 기사가 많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 오늘 스카이 이데일리 신문에 보도된 걸 보면 우리 월성원전에 있는 중수라는 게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중수 그리고 경수라고 있는데 이 중자는 무거울 중자죠. 경수할 때 경자는 가벼울 경자입니다. 이 중수가 뭐냐면 이 중수가 뭔지 설명드리고 제가 이 전체적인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중수가 뭐냐면요. 천연 우라늄을 사용하는 중수로가 있습니다. 연료봉을 중수로 채워진 칼란드리아 탱크 안에 설치해서 더 쉽게 연쇄 핵분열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플루토늄이 많이 나온, 이 플루토늄은 뭐냐면 핵폭탄 재료입니다. 핵폭탄을 만들 수 있는 게 플루토늄입니다. 우라늄으로는 핵폭탄을 못 만들어요. 근데 이걸 재가공을 하면 플루토늄이 나와요. 이 플루토늄이 있어야 핵폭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플루토늄이 많이 나오는 중수로는 사용 후 핵연료를 이용해서 원자폭탄 등의 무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 중수로가 우리나라의 월성 원전이 한 군데 있었죠. 자, 아시겠죠? 중수로에서 우라늄을 가공할 때 플루토늄이 나오고 이 플루토늄이 나오면 이걸 재료로 원자폭탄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핵폭탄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재인 정권 시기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이 스카이 이데일리 보도입니다. 국제거래 시세가 1kg당 수백만 원 하던 이 중수를 문재인 정부 시기에 월성 원전 월성 1호기에서 나오던 중수를 킬로그램당 국제거래 시가가 1kg당 수백만 원인데 1kg에 그냥 5만 원 정도 받고 중국에 팔아치워 버렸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지금 보도입니다. 사실은 이 기사 내용만으로 보면 이건 완전히 이적행위예요. 이적행위. 이적행위. 적을 이롭게 하는. 자, 기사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당시 영구 폐쇄된 원전 월성 1호기에서 나온 중수가 중국 에너지 당국의 헐값으로 팔리고 있어서 논란이 가중되고 있다. 중수는 핵 연료를 만드는 우라늄 농축 과정에 반드시 필요하고 여기서 나오는 플루토늄이 핵폭탄의 원료가 되죠. 자, 한 에너지 업계 관계자의 말을 통해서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 한수원은 문재인 정부 시기 2021년 10월에 중국 친산 원전에 80톤을, 중수 80톤을 320만 달러, 약 43억 원에 파는 계약을 체결했는데 이는 톤당 약 5천만 원, 킬로그램당 5만 원 수준이다.
국제시가가 킬로그램당 수백만 원을 호가하는데 킬로그램당 5만 원에 팔아치워버렸다는 거예요. 중수 1kg 시세가 수백만 원을 호가하는데도 이를 헐값에 중국 원전에 팔아버린 것이다. 월성 원전을 가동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중수를 중국의 헐값에 넘긴 것. 중국이 이를 사간 것 또한 월성 원전을 영구 폐쇄시키기 위해서 쐐기를 박기 위한 행보로 보인다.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자, 2021년 10월에요. 해상 운송 방식으로 배를 통해서 한수원이 보낸 중수 80톤을 받은 중국 친산 원전 측은 뭐 이런 공사를 해서 월성 2, 3, 4, 5기와 동일한 어떤 가압 중수로형 원전을 운영하는 중국 내 유일한 회사라는 거예요. 중국의 여러 원자력 발전소가 이 서해 쫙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중수로를 쓰는 거의 유일한 회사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 중수를 냉각제로 사용하는 중수로가 있잖아요. 이 중수. 이게 핵분열이 일어나니까 열이 뜨거워지잖아요. 그래서 중수를 넣어야만 이게 냉각이 된단 말입니다. 쉽게 하면 보일러 생각하시면 돼요. 원자 보일러 안에 중수를 집어넣어야 그 열을 식히는. 자, 중수를 냉각제로 사용하는 중수로는 천연 우라늄 농축 과정 없이 핵연료로 사용할 수 있다. 특히 중수는 핵폭탄 제조에 사용할 수 있어서 우리나라는 한미 원자력 협정 등에 따라서 중수를 생산하지 못하고 캐나다에서 직접 수입한다. 1976년 착공, 1983년 운전 시작한 월성 원전은 국내에서 가동되는 원전 25개 중에 유일한 중수로 기반 원전인데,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냉전이 격화하면서 중동발 오일 쇼크가 터지자 혹시나 모를 핵무장을 고려해서 중수로 기술을 끌고 들어온 것이다. 이 박정희 대통령의 혜안인 거죠. 그런데 이제 그런 월성 원전이 문재인 정권 시기에 영구 폐쇄되어서 언제 가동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중국 중수로 원전에 우리 중수를 몽땅 팔아버린 것이다. 이렇게 보도가 됐습니다. 지금 이 한수원 측은 이런 해명을 한대요. 이 헐값 중수를, 이 월성원전의 중수를 헐값으로 팔아넘긴 게 아니냐, 이런 비판이 이어지자 월성원전 1호기가 조기 폐쇄되기 때문에 가동이 중단되고 재고 물량으로 남아있는 중수 처분 문제를 고민하다가 중국에 판매하기로 한 것이다. 이거 말이 안 되죠. 왜? 그러면 왜 꼭 중국에다 팔아야 돼요? 1kg짜리 수백만 원을 1kg 5만 원에 왜 중국에 그렇게 헐값에 팔아넘기냐는 거예요. 다른 나라에 팔면 안 됩니까? 다른 나라에 일본에 팔면 안 됩니까? 또는 뭐 캐나다나 원전이나 많은 뭐 프랑스나 이런 데 팔면 안 됩니까? 왜 중국에다가 1kg 수백만 원 하는 걸 1kg당 5만 원 주고 헐값에 팔아 넘기냐 이거예요. 문재인 정권 때 한수원이.
자, 그래서 이 오늘 스카이데일리의 보도는 핵연료 소재 중수 중국의 헐값 처분. 이건 어떻게 보면 말이죠. 이적 행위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어요. 중국이 우리와 경제 협력을 하는 나라지만은 정치적인 이념은 다르잖아요. 근데 이런 나라에 플루토늄 원료를, 그러니까 핵폭탄을 만들 수 있는 플루토늄 원료를 생산할 수 있는 중수를 갖다가 1kg당 수백만 원짜리를 1kg당 5만 원에 헐값에 왜 팔았는 거냐, 80톤을. 응? 이건 문재인 정권 시기에 많이 일어났던 우리가 이해하기 힘든 어떤 그런 조치들 중에 하나로 보입니다. 월성원전의 중수를 1kg당 수백만 하는 중수를 1kg에 5만 원에 중국 핵발전소에 팔아넘긴 여기에 대해서도 한번 특검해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